어, 오늘 이 음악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셨고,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도 참 기쁨의 시간이 됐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여기 마펫 합창단이나 또 우리 워십팀이나 우리 유열 가수 유열님이라고 했는데, 제가 아까 대화를 이렇게 하는데 신앙이 아주 좋아요. 그리고 교회 집사님이십니다. 예, 교회 집사님이시고 여러분도 다 느끼셨겠지만, 예, 제가 축도하기 전에 어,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행복합니다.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행복하다는 거 여러분들 꼭 느끼시고 계속해서 주 안에서 이러한 기쁨을 우리가 같이 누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이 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, 감동, 충만, 교통 역사하시는 은혜가 오늘 제이 회 이웃과 함께하는 가을 열린 음악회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, 또 오늘 참여해 주신 모든 한 분 한 분 나가는 앞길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 아멘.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하겠습니다. 이것으로 모든 순서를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